애기 심장 박동 소리가 뚜, 뚜, 뚜 하고 들리는데 저 완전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, 선생님. 아니, 엄마가 힘주려고 숨을 딱 참는데 저도 막 같이 숨을 딱 참게 되고 막 같이 힘주게 되고. 근데 애기가 좀 처져서 나왔잖아요. 저 그때 애기 잘못되는 줄 알고 와, 그때부터 눈물이 막 나기 시작하는데 와, 진짜 미치겠더라고요. 아니, 그러다 애기가 앙 하고 울었잖아요. 한 삼십 초 걸렸나? 저 진짜 그때 세상의 모든 신들한테 다 감사드렸어요. 하느님 감사합니다. 부처님 감사합니다. 진짜 성주신 감사합니다. 제 삼신할매, 뭐 알라신, 뭐 우리 엄마 아빠, 뭐 할머니 할아버지 진짜 저 살아있게 해주셔서 진짜 다 감사합니다. 음. 원래 애기가 뚜뚜뚜뚜뚜뚜뚜 이렇게 울려야 되는데 뚜, 뚜, 뚜 이렇게 들리지. 아니, 제가 막 뭘 한 것도 아닌데 제가 막 애기를 살린 것처럼 막 희열이 올라오는데 와, 와 진짜 너무너무 좋았어요. 근데 이런 기분 저만 느꼈던 거 아니죠? 다들 느끼셨던 거 맞죠? 그쵸?